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여자친구 굿즈 이벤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양식은 설명 참고 부탁드리고요. 일단 굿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포토카드 믹스인데요. 일단 이렇게 들어갑니다. 제가 저번 이벤트 때 너무 소량, 소량이기도 했고 조금 너무 빨리 뽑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 이벤트가 이제 잘 뽑히고 이제 다음 이벤트 때는 엄청 푸짐하게 들고 오도록 할게요. 제가 굿즈 산 게 많아가지고. 그 다음은 포토카드입니다. 여기는 전부 한 세트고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다음에 이거는 은하 판스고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엽서이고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떡메 믹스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아마 다섯 장 그 정도씩 들어가 있을 거고 적은 애들도 있고 많은 애들도 있어요. 이 정도인데 이건 제가 미리 다 포장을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구성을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이렇게 여자친구 이벤트였고요. 어, 양식은 설명 참고 부탁드리고 장발도 설명 참고 부탁드립니다. 안녕!